오늘도 그는 호탕한 웃음으로 먹을 게 없는지 여기저기 노리고 있다. 케밥은 인생이요, 인생은 케밥이다.
맛있네.
그냥 맛있다고 표현하기에는 모든 걸 담을 수 없는 맛집 탐방형 인간이다. 점점 흔적을 남겨가는 입 주변에는 오늘의 케밥은 리뷰 별 5개라는 걸 말해주고 있는 듯 하다. 눈에 달린 CCTV는 오늘도 분주하다.
케밥 진짜 오랜만에 먹네.
깊게 한 입 베어물면 도대체 왜 케밥은 항상 중요 부위에만 떨어지는 것일까? 잡는 법을 보면 국물이 왜 흐르는지 알 것 같은데 국물이 그냥 흐른다고 또 국물 탓을 한다. 잠깐 막혀있던 교통정리를 해본다.
어쨌든 노량진에서 사는 건 전국에서 제일 싸.
자, 이제 식후땡 끝.